마태복음 14장 13절로 21절 말씀을 가지고서 끝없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가시고기라는 고기, 그 생선. 가시고기는 평균 한 6cm 정도 된다고 그래요. 민물에 사는 그런 물고기인데, 산란기가 되면은 암컷은 맑고 깨끗한 그런 하천변 수초에 알을 낳고 미련 없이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수컷은 그 물 풀집의 알들이 새끼로 부화할 때까지 그 지킴이가 되어서 알들의 안전을 위해 자기 몸은 돌보지 않고 그 알을 보호하는데 정말 목숨을 겁니다. 그러다가 새끼들이 부화되어 나오면은 이미 지쳐버린 가시고기는 새끼들을 위해서 기꺼이 자기 몸을 내놓습니다. 그러면은 새끼들이 마치 벌떼처럼 달라붙어 가지고서 그 자기 아버지의 몸을 뜯어먹고 성장하면은 또 큰 하천으로 나가 생존하게 됩니다. 결국 수컷 가시고기는 앙상한 가시만 남기고 죽게 되는 것입니다. 10살 먹은 어린아이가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백혈병에 걸렸습니다. 아빠는 돈이 없어서 아들을 위해 자기의 신장을 팔아가지고서 그 아들의 수술을 위해 병원비를 마련하려고 했습니다. 건강 검진을 체크해가지고서 이제 신장을 팔아야 되는데 건강 체크를 해보니까는 자기 자신이 간암에 걸렸어요. 간암에 걸리니까는 그 신장을 팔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암과는 상관이 없는 이 눈의 각막을 팔아가지고서 병원비를 마련합니다. 그래서 이미 이혼해서 다른 남자와 살고 있는 재혼한 그 부인에게 그 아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자신은 시골의 한 조그만 폐교에서 마치 가시고기처럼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 내용 아시죠? 조창인의 가시고기라는 그런 소설의 내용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이야기의 공통점은 자식을 향한 아버지의 눈물겹고 희생적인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희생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고 이 부활의 능력으로 천국에 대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예수를 믿는 크리스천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나름대로 주어진 그런 사명을 위해서 또 그런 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 해야만 하고 또 우리들은 다 열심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목사, 선교사 이전에 하나의 크리스천으로서 저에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최선과 열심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 때마다 이 선교, 그런 선교에 대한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현지 8개의 교회, 또 장애인 복지센터, 마약 알코올 재활원, 또 신학교, 예수공동체 마을, 시범농장, 지금 잘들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 박성복 집사님께서 기도에 언급해 주셨지만은 작년 4월 달에 뜻하지 않는 그런 화재로 인해서 한 6, 7년 동안 걸쳐서 건설했던 그 센터가 불타는 바람에 정말 참 황망하고 어떤 그런 정말 절망적인 그런 상황에 처했지만은 이것이 어떤 개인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불과 한 1년 만에 지금 이제 빨간 그 우리 흔히 말하는 소똥벽돌이죠. 그걸로 지금 이제 골조 외부 공사는 다 마치고 지금 내부 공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우리 시범 농장에서는 지금 여러분 지난번도 와서 말씀드렸지만은 청계를 키우고 있었는데 그동안에 이 개들이 와가지고서 그 청계를 다 죽였어요. 다 물어 죽였는데 그래도 다시 다 인공부화를 시켜가지고서 지금 한 120마리 정도로 지금 불어나는데 저희들이 한 200, 300마리 정도만 키우면은 우리 시범 농장 운영하는 데는 자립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더불어서 그 대추야자를 지금 한 100그루 정도 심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한 5년 정도 되면은 이제 그 결실을 거두는데 지금 한 2년 정도 됐는데 지금 벌써 열매가 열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넉넉 잡고 5년 후에는 그 100그루에서 대추야자가 열린다 그러면은 또 우리 자립 선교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저희들은 이런 어떤 그런 외형적인 그런 사역뿐만 아니라 또 이 내면적인 내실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금년 4월 달에는 여선교회 연합 수련회를 한 모였는데 한 150명 정도 모여서 때까때에 있는 나사렛 수련관에서 얼마 전에 마쳤습니다. 또 지난주에는 현지 목회자 세미나 부부, 저희들이 금년이 11번째인데 매번 한 15쌍에서 한 20쌍 정도 저희들이 초청을 해가지고서 이 바하캘리포니아에 있는 가장 좋은 호텔을 저희들이 이제 얻어가지고서 2박 3일 동안 그들을 최선을 다해서 모십니다. 그래서 섬기는데 이번에도 한 15쌍 정도 참여하고 또 매번 그런 행사를 할 때마다 여러 가지 가정 형편상 결혼하지 못한 그런 목회자 부부를 위해서 결혼식을 시켜주는데 금년에도 세 쌍을 선발해가지고서 결혼식을 시켜줬습니다. 또 청소년 수련회도 다 7월, 8월 달에 좀 예상되어 있는데 한 100여 명 정도 모여서 또 청소년 수련을 하고, 또 저희들이 특별히 토요 학교를 이제 또 개설해 가지고서 지금 영어, 그 다음에 한글, 음악, 체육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우리가 계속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교육적인 것들이 뭐 하루 이틀 이루어지는 건 아니겠지만은 저희들이 이제 끈기를 가지고 어떤 앞으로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할 때 나름대로의 그런 이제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힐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번 5월 11일 날 토요일 날에는 신학교 졸업식을 갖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년에는 신학대학생 6명, 그 다음에 신학대학원 6명, 그래서 12명의 졸업생을 이제 배출하고 그런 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합독한 이 본문 내용을 보면은 핵심 내용은 오병이어에 대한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오병이어에 대한 내용은 잘 알고 있지만은 이 오병이어를 행하는 그런 배경에 대해서는 우리는 이제 그냥 지나가는 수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보니까는 예수께서 들으시고라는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무엇을 들으셨다는 말씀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친구 또 동역자뿐만 아니라 친척인 세례 요한이 헤롯 왕으로부터 이 참수형에 당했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런 소식을 들으시고 이제 그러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과 이 세례 요한과의 관계는 실로 특별합니다. 성경을 보면은 세례 요한이 잉태된 지 6개월 후에 예수님께서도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그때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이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를 만났는데 이 성경에 보니까는 6개월 전 그 태중에 있던 세례 요한이 막 기뻐서 날뛰었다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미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서부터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관계는 돈독했다는 얘기죠. 그 후 30년의 세월이 흘러서 당대의 많은 사람들이 요단강가에 나와서 요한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으셨고 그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마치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위대한 지도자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람에게서 난 자 중 가장 큰 자라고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듯 위대한 요한도 궁극적으로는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오셔가지고서 오신 그 온 목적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한 그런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예수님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세례 요한이 죽었어요. 그 죽은 이유가 뭐예요? 헤롯 왕의 부정과 비리를 지적하다가 죽었는데 그 죽음이 뭐예요? 목을 잘리는 그런 참수형을 당한, 정말 억울하게 살해당한 그런 입장 아니겠습니까? 친구와 친척 여부를 떠나가지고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사역했던 그런 세례 요한의 사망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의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성경에 나타난 모습을 보니까는 슬픔에 잠겨 비통한 마음으로 황량한 들로 나가셨다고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억울하고 정말 비탄스럽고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런 일을 당하면은 자기의 그 억울함과 자기의 또 어떤 슬픔과 이런 것들을 해결해 줄 만한 그런 사람을 찾거나 혹은 자기를 이해할 만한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지고서 위로를 받고 또 힘을 얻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들과 같은 그런 행동이 아니라 홀로 빈들로 나가셨다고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절대 고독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아주 좋은 은혜의 기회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홀로 광야로 나가신 것은 들에 핀 꽃을 보거나 무슨 열매를 그런 얻기 위함이 아니에요. 주님은 위로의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실 때마다 홀로 외롭게 들로 나가셨습니다. 기도는 상황 그 자체보다도 상황에 대처하는 우리의 마음과 자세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기도를 하면은 이 상황이 변화될 것을 기대하고 또 그러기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변화되지 않으면은 우리의 기도가 응답됐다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하나님, 사실 마음만 먹으면은 그 상황을 충분히 피할 수 있고 반전시킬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왜 우리 주님께서는 그걸 시도하지 않고 묵묵히, 성경에 보니까는 마치 땀방울 흘리듯이, 땀방울이 핏방울을 흘리듯이 그렇게 기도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본문 후반에 있는 오병이어의 배경 역시 주님께서 기도하셨지만은 상황이 변화된 것이 아니에요. 끼니를 거른 사람들은 여전히 배고픈 상황이었습니다. 외롭게 홀로 빈들에 나가셨던 예수님은 상한 마음을 치유받으시고 무리들에게 다시 돌아오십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 기독교의 특징과 사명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또 체험한 사명자는 반드시 현장 혹은 현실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은 흔히들 어렵고 힘들면은 회피하고 우리가 도망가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 궁극적으로 우리는 예수님처럼 힘들고 어렵지만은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을 맡겨준 그 장소로 또 그 위치로 우리는 돌아와야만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7장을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런 말씀을 하죠. 주님, 여기가 참 좋으니 우리 여기서 계속 살죠. 그런 말씀을 했을 때, 그러나 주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산 아래로 내려오셔서 그 간질병 걸린 아이를 고쳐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목자 없는 양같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헤매는 이들을 위해서 다시 돌아오셨고 힘없고 고통당하는 약자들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상처받은 마음에 스스로는 비명을 지르시면서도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을, 그런 가엾은 마음을 금할 길이 없어가지고서 다시 돌아오셔서 그들을 치료해 주시고 그들을 위로해 주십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마음에 평온하고 안정된 그런 상황이 아니라 대부분이 상처 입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결국 대중들을 위해서 헌신하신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이사야서 53장 5절로 6절 말씀에 있는데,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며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여기서 우리는 주님께서 병자를 고치신 것은 바로 이 구약의 예언대로 메시아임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죽었다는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의 무너짐을 느끼시고 빈들로 나가셔서 마음의 위로를 받으시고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사실 혈육이나 가까운 사람이 자기의 수명대로 살다가 자연사하는 것, 그것도 사실은 애석하고 슬픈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극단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비명 횡사한다고 한다면은 그 심정은 과연 어떻겠습니까? 얼마 전에 이 멕시칼리에서 저희 손자가 다니는 그 학교가 있는데, 그 학교에 이제 엄마, 보통 엄마들이 이제 학교를 데려다 주는데, 엄마들이 학교를 데려다 주고 이제 친한 엄마끼리 이제 커피집에 가서 커피를 마셨는데, 커피를 마시고 이제 잠깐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그때 마침 그 학교에 보낸 그 동생 한 대여섯 살 먹은 그 아이가 있었어요. 서너 살 먹은 아이가 있었는데, 둘이서 대화를 마치고 이제 가려고 그러니까 애가 없는 거야. 그런데 그 아이가 같이 얘기했던 그 엄마가 운전하는 그 차 밑에 깔린 거예요. 그런데 그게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세요. 다른 사람도 아닌 그 정말 가장 친한 그 엄마끼리 친구끼리 얘기를 하고 이제 헤어지려고 보니까는 그 조그만 그 아이가 엄마 친구의 그 차에 깔려가지고서 거기서 사망을 한 거예요. 그 상황 여러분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그 상황은 아까도 말씀드린 그 비명횡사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 엄마나 엄마 친구에 있어가지고 그 어떤 심정은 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도 가장 친하고 가장 이해되고 정말 그 떼려야 뗄 수 없는 그 세례 요한이 그냥 죽임을 당한 게 아니에요. 그냥 스스로 무슨 수명다해서 늙어 죽은 게 아니라 이거예요. 목을 잘려서 죽는 그런 참수형을 당했다 이거예요. 그런 상황의 그 심정은 과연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해할 거예요. 예수님이 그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일을 안 해도 돼. 지금 좀 치료를 안 해줘도 돼. 안 했다고 해서 누가 뭐 항의하고 누가 뭐 따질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심정임에도 불구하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당하는 그들을 위해서 광야에서 다시 오셔가지고서 그들을 위해 헌신하셨던 그런 말씀이에요. 즉 세례 요한이 참수당하던 날, 사랑하는 이가 다시 돌아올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어렵고 힘든 날 오병이어의 역사를 행하셨다는 얘기예요. 그걸로 끝난 겁니까? 아니에요. 성경에 보니까 한 걸음 더 나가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가지고서 빵으로 예수님의 육신을, 포도주로 우리를 위해 흘리시는 그 피의 상징으로 최후의 만찬을 하신 것입니다. 그때 모였을 때도 예수님의 심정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 최후의 만찬이 끝나면은 결국 이제 끌려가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바로 그 사건을 눈앞에 두고 이러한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나 놀랍게도 가장 숭고한 사랑의 표현인 마지막 만찬은 예수님의 일생 중 가장 힘들었던 날과 연결되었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사랑이 극적으로 표현되는 가장 위대한 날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진리와 참사랑을 찾기 위해 애쓰고 계십니까? 아니면 모함과 배신, 어떤 또 시기 질투를 위해서 힘들고 어려워하는 그런 심령들이 있습니까? 육신적인 고통으로 혹은 마음의 병으로 어렵고 힘들어하시는 분, 자신의 몸과 피를 나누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앞으로 나오십시오. 주님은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우리의 갈증을 진리의 음료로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주님의 그 사랑은 끝없는 사랑입니다. 아무쪼록 예수 그리스도의 그 끝없는 사랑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똑같이는 못할 망정 비슷한 그런 모양이라도 하기 위해서 도전하고 연습할 때 저 여러분들은 진정한 크리스찬이 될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엘센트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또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